정신을 없게 만들었어요. 좌우 스텝을 이용해서요.
그렇습니다. 세 번째 판이 됐습니다. 연수구청의 청사빠 신재범 선수, 이에 맞서는 홍사빠 증평군청의 이국희 선수입니다.
네.
기대가 되는 또 경기가 됐습니다.
그럼요.
앞서 이 금강급의 최현준 선수는 한동규 선수의 옷을 입고 두 번째 판에 임했었네요.
아, 그렇습니까?
그래서 경고 카드가 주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예. 그렇게 되면 경고입니다.
그렇군요.
네.
느린 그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고요. 지금은 세 번째 판, 이 한라급에서의 경기입니다.
네.
단체전 두 번째 경기.
정확한 지적. <laughs> 고맙습니다.
또 이 채팅을 해주시는 많은 팬분들과 또 함께 또 하는 거니까요.
네.
신재범과 이국희의 대결
자, 들배지기!
들어갑니다. 배지기 다리를 걸었는데요.
찍는 동, 안다리, 안다리, 안다리!
다리 걸었는데요. 끝까지 버텨냅니다.
안다리가, <laughs> 야, 들배지기!
이국희 끝까지 버텨내고 들어올렸습니다.
야!
그리고 증평군청의 이국희 3대0으로 앞서가는 증평군청입니다.
야, 정말 대단합니다. 이국희 선수.
느린 화면을 한번 또 보셔야겠습니다.
안다리를 피해서 바로 반격 기술 들배지기를 정확하게 해줬어요.
대단합니다.
아, 다리 동작을 한번 보십시오.
신재범 선수, 네. 신재범 선수를 들어올려서 배지기 공격으로.
네. 허리사발.